귀한 매물만 엄선해 소개해드립니다. 명품 매물 정보. 개포 래미안블레스티지 이백구 동 중층 이십 평 A타입 매매가 십오억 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페이지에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를 검색하시고 개포정 부동산을 찾아주세요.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 입지 환경, 단지 정보, 단지 시설, 학군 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 매물 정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포 래미안블레스티지 이백구 동 중층 이십 평형 A타입은요. 매매가 십오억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특징은 남서연가 임대 중인 것입니다. 입지 환경도 살펴볼게요. 대치동 학원가 근접, 우리나라 최고의 학군, 개포동역 오 분, 대치역 십 분 거리이며 개포공원 녹지 환경이 풍부합니다. 강남구 아파트 최고 명품 조경인 것도 특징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칠 세대로 총 이십삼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십구 년 이월 준공을 완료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육일 대입니다. 단지 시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클럽 래미안, 시니어스 클럽, 갤러리 카페, 교육센터, 문화센터 등 생활에 편리한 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학군 정보입니다. 개일초등학교와 구룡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요. 개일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이백이 동에서 이백이십삼 동 배정으로 도보 십일 분 거리, 구룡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이백일 동에서 이백십 동 배정으로 도보 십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개포 래미안블레스티지, 개포정 부동산을 찾아주세요.